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제도 부동산 맛집 거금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바닷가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는 소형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바닷가 작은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어 바다 뷰를 즐길 수 있는 소형 토지입니다. 그럼 주위를 살펴볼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토지 옆으로 주택이 있어 전기나 수도는 걱정 없어 보이네요. 주위로는 전원주택이나 농막이 많아 좋았습니다. 뒤로는 멋진 산이 있어 좋습니다. 그럼 이 토지의 정보를 알아볼까요? 토지의 모양입니다. 소재는 남부면 탑포리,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이백삼십팔 제곱미터 약 칠십일 점 구구 평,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눈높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약 삼 미터 도로를 잘 접하고 있네요. 바다도 아름답네요. 바다와의 거리는 도보로 삼 분이면 충분해 보였습니다. 빨간 농막도 보이네요. 마을 앞 부두입니다. 혹시 배가 있으신 분들은 이곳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럼 부두에서 물건지까지 가보겠습니다.
마을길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시면 물건지가 나옵니다. 멋진 주택들이 보이네요. 주위로는 산들이 둘러싸고 있어 좋았습니다. 바다도 아름답네요. 산과 바다가 잘 어우러진 이 토지의 매매가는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토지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거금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거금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어요. 팔고 싶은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주세요. 저희 거금 부동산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